할렐루야. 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무더운 날씨에도 이 자리에 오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앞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더 큰 기쁨과 평강으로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셨으니 기대 이상의 은혜가 채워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좋습니다. 또 이렇게 인사할까요? 앞으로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앞으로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본문을 근거로요, 순종의 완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순종의 완성. 네, 좋습니다. 우리가 오늘 11절까지 읽기는 하였지만 우리가 6장 전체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는 우리가 그 여호수아서 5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전진하라고 말씀한 것이 아니라 잠깐 멈춰서서 너네가 할례를 행하고 또 유월절을 지켜 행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뜬금없는 말 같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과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고자 했던 그 의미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할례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 언약 백성의 관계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깨달으며 가나안으로 전진해야 하기 때문에 할례를 받은 것이고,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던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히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과 구별되어지는 백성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할례와 그다음에 유월절을 지키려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제 나아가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드디어 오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기를 시작합니다. 아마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여호수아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본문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오늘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장면이 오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려고 하면은 이 여리고를 피할 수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지형적인 위치도 있었고 또 전술적으로도 반드시 이 여리고를 정복을 해야만 앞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데에 굉장히 유리하고 또 그러하기 때문에 굉장히 반드시 이것을 정복해야만 하는 땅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피할 수 없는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여리고에 있던 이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이었을까요? 반드시 이 여리고성을 지켜야 하는 상황이었겠죠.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있었냐? 이미 가나안 백성들은 어떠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전쟁을 하지도 않았는데 그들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었고 머리가 혼잡하고 그들의 마음은 녹았고 정신을 잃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들이 했던 행동이 무엇이었냐면은 1절을 보시면 이렇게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여리고에 도착하지 않았을 때부터 이미 여리고 성은 굳게 닫혔다라는 거예요. 들어가는 사람도 없고 나오는 사람도 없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성 안에는 이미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먹을 것과 마실 것과 모든 것들을 충분히 다 준비해놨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말로 큰 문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광야 땅 가운데서 여러 번 전쟁을 해왔지만 성을 정복해야 하는 전쟁은 처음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이러한 전쟁을 해본 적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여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기존과는 다른 전략과 지략을 가지고 이 여리고성에 나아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성을 정복하기 위해서는 성을 사다리 타고 올라가거나 아니 성전 성의 문을 부시거나 부시고 들어가거나 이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성에 가까이 나아가기까지 많은 희생이 따르지 않겠습니까? 이 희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름의 어떠한 전략과 어떤 전술이 필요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2절을 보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미 내가 너에게 이 성을 넘겨줬다, 전쟁을 승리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도까지 말씀을 하시면 정말로 특별한 무기를 준비하셨거나 특별한 전술을 준비하셨거나 정말 특별한 지략을 준비하신 거라고 백성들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백성들이 기대했던 것과는 완전 다른 것들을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 전쟁과 전혀 관계없는 것들을 말씀하세요. 너네가 이 여리고성을 돌 것인데 맨 앞에는 누가 서냐면 무장한 군인들이 서라. 그 뒤에는 양각나팔, 그러니까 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만든 제사장들 7명이 서라. 그 다음에는 언약궤를 맨 자들이 서고, 그 다음에는 군인들이 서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형태를 유지하면서 너네가 여리고성을 돌라라는 거예요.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는 한 바퀴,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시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참 어이없죠. 여기까지도 어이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7바퀴를 마지막 날 돌고 양각나팔을 크게 불면 그때 백성들은 함성을 지르라는 거예요. 와, 이렇게요. 여러분, 우리 한번 다 같이 지금 나가서 성전 주위를 7바퀴를 돌고 다 같이 와 하면은 성전이 무너집니까? 아니죠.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어이없고 기가 찰 노릇이죠. 그런데 그 백성들은 아무런 불평불만을 하지 않고 이것을 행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백성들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을 것 같아요. 참 저 목사님 생각 많아, 그렇죠? 뭐 혼자 말씀 속에 들어가서 이 생각 저 생각 맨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을 때도 참 말도 안 되게 인도하셨는데 이번 건 진짜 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을 앞두고 할례를 하라는 게 말이나 됩니까? 말이 안 돼요. 그런데 이것은 양보할 수 있습니다. 100번 양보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할례를 안 하고 우리가 광야를 건너왔으니 그래, 이 시점에서 하라고 시킬 수 있지 라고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적군은 성벽이 있고 우리는 성 아래에 있는데 어떠한 싸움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계속 돌기만 하라고 하니 정말 돌아버릴 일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키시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굉장히 불안한 마음이 있었겠죠. 첫째 날 여러분이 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 주변을 도는데 성벽 위에서는 가나안 백성들 위에 아래로 바라보면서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역으로 이 여리고 사람들의 입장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생각이 들을까요? 쟤네 뭐 하는 거지? 야, 쟤네 분명히 뭔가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런데 둘째 날도 돌고 셋째 날도 돌아요. 그러면 이 여리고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쟤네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제정신이야? 제가 만약에 여리고의 그 군대 대장이었다고 한다면 야, 다 필요 없고 공격하자 라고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리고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지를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공격하지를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어떤 거였죠? 두려운 마음, 정신이 혼미한 상태, 마음이 녹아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눈에 보여서 분명히 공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더 컸기 때문에 백성들을 공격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날, 일곱 번째 날, 백성들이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어떠한 일이 발생이 되었습니까? 아무 일도 발생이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일곱 바퀴 돌았던 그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좌절했겠죠. 하나님이 돌라고 해서 돌았는데 아무런 일이 발생되어지지 않으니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정말로 좌절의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떠한 일이 발생이 되어집니까? 양각나팔을 불고 함성을 부르니 성이 무너지기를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 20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정말로 무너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첫째로 순종에는 많은 생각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따라해볼까요? 순종에는 많은 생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생각이 필요한 부분이 사실 없습니다. 어떠한 전략을 쥐어짤 필요도 없었고요, 어떠한 전술을 만들어서 나갈 필요도 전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해야 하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첫째 날에서 여섯째 날까지는 한 바퀴씩 돌고, 일곱 번째 날에는 너네가 일곱 바퀴를 돌고 양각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러라, 이 한 가지만 생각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 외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생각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게 막상 우리가 제3의 입장에서 바라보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사자의 입장이 된다고 한다면 이 단순하게 생각해야 할 이 상황이 단순하게 생각되어질까요? 하나님이 시키신 이 모든 것들에 오만 가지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첫째 날에 가장 두려웠을 것이고, 둘째 날, 셋째 날에도 두려웠을 것이고, 마지막 날이 되었을 때는 더 두려웠을 것입니다. 왜냐? 첫째 날 돌았을 때에 벽에 살짝 금이라도 가면 그래, 이거다. 한 셋째 날 됐을 때에 딱 도니까 창문이 툭 떨어져. 그래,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근데 일곱째 날까지, 일곱 바퀴를 돌았을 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얼마나 무모한 도전이었고 얼마나 어이없는 현상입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면요, 일곱 바퀴째까지 돌았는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를 돌았기 때문에 이 성벽이 무너진 것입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를 질렀기 때문에 이 성벽이 무너진 것입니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사람들 장난 아니게 소리 질렀을 것 같아요. 여러분, 공명으로도 사람 소리로도 어떤 유리를 깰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유리를. 소리로도요, 유리를 깰 수 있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일곱 바퀴 돌았는데 안 무너진다. 소리라도 크게 지르자. 와! 막 질렀을 거예요. 무너져라! 막 이러면서 절규를 했겠죠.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제 시험을 보고 들어가면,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이런 말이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입사할 때에 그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시험을 봅니다. 그런데요, 어떠한 시험이 있냐면 뭐 필기 시험도 보고요, 실기 시험도 봐요. 막 찬양하는 것, 지휘하는 것, 여러 가지를 다 봐요. 다 보고 마지막에 이제 최종적인 게 무엇이냐면 기도원을 갑니다. 그리고 5일간 금식 기도를 시켜요. 5일간 금식을 하는데 단순히 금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어떤 모든 것들을 다 합니다. 뭐 공부도 하고 서로 모임도 하면서 다 보면서 거기 이제 채점하시는 분들이 배가 고프면 사람이 이제 속에 있는 게 다 나오잖아요. 막 짜증도 나고 그런 걸 다 체크하는 거예요. 그런 어떠한 좀 한계적인 상황에서도 저 사람의 인품이 어떤지를 다 본다라는 거죠. 근데 그때 정말 힘든 게 무엇이냐면 저녁에 거기에 그 오살리 기도원에 가면은 거기 이제 무덤이 있어요. 이렇게 무덤이 있는데 거기 올라가서 3시간씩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첫째 날은 할만해요. 둘째 날도 할만하고 이제 셋째 날부터 좀 힘들어요. 배가 고프니까. 근데 소리를요, 우리 기도하는 것처럼 하나님 뭐 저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크게 기도하라고 합니다. 크게. 소리가 들릴 정도로, 밖에까지 외쳐질 정도로 크게 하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기도원을 가기 전에 선배 목사님들이 하는 말이 이렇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가봐라. 처음엔 주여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나중엔 죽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힘드니까 죽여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만큼 또 간절하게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앞에서 차라리 떨어졌으면, 시험에 떨어졌으면 괜찮은데 마지막까지 왔잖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저도 큰 소리로 주여라고 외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당시에 7바퀴를 돌고 소리를 외쳤을 때에 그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보다 더 간절했겠죠. 무너지지 않으면 자신들의 목숨이 달린 것이니 정말로 간절하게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만약에 7바퀴 돌고 소리를 지른 것 때문에 이 여리고성이 무너졌다고 한다면 앞으로의 모든 전쟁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성경을 보면 그 어디에도 앞으로 전쟁에서 돌기만 했다라는 이야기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의 돈 것은 하나님이 이 백성들이 어떻게 순종을 하는지, 그들의 믿음이 있는지를 판단하신 문제였고, 무너지는 건 하나님이 무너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삶의 연속적으로 발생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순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순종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너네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너네가 어떤 지식을 가지고, 너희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너의 말씀에, 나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내 말씀만 가지고 다른 것들은 다 뒤로 하고 너네가 정말로 순종할 수 있느냐라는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그렇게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발전함에 따라서요, 많은 사람들의 지식 수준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모르는 거 다 찾아보면 나오잖아요. 그러면 알게 되고, TV나 웹서핑이나 유튜브나 SNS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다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식을 쌓아지다 보니까요, 삶을 살아갈 때에요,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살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을 또 거부합니다. 근데 이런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신앙생활에도 우리 적용이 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성으로 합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 할 때가 우리 마음 가운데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시면 합리적입니까? 이성적입니까? 이성적인 거 하나 없습니다. 합리적인 거 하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어떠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너네가 순종할 수 있는가? 이 한 가지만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생각이 많아지면 순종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안 될 이유와 안 해야 할 이유와 못할 이유만 찾게 됩니다.
난 아니다라는 얼굴로 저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기에 합리적이지 않고 이성적이지 않고 내가 보기에 내 삶 가운데 저것이 다가오면 불안하고 두렵기 때문에 안 해야 할 이유도만 찾는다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순종을 할 때에는 우리의 생각을 많이 굴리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며 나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 세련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상하게 주여 죽게 생겼는데 뭐 주여 이러고 있으면 그냥 소리 지르고 해야죠. 응? 신앙생활 할 때 세련되지 마십시오. 원초적으로 해야 됩니다. 죽어라 부르짖고 죽어라 말씀 보며 하나님의 뜻 어떻게든 붙잡으려고 하는 그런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말에 그대로 움직여라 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한 것은 그저 돈 것뿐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순종을 해야 할 때에 그때에 많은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저 움직이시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시기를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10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너희에게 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섯째 날까지 돌 때까지 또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돌 때까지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얘기했던 것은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 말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기억하셔야 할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순종에는 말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순종에는 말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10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외쳐야 할 때를 알려줄 테니 그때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기만 하라라는 거예요. 왜 여호수아는 이러한 명령을 했을까요? 간단합니다. 여호수아도 사람입니다. 성을 돌 때에 두렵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 두려운 마음이 자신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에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신의 삶 가운데 두려운 생각이 들고 두려운 마음이 들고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어려운 게 주어진다면 그 입에서 긍정적인 말이 나올까요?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이 이렇게 공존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 중에 어떠한 말이 더 빨리 퍼져나갈까요?
잘 아시네요. <laughs> 예, 정말로 부정적인 말이 더 빨리 퍼져나가요. 상황에 대한 부정적인 말 퍼져나가고 어떠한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말 빨리 퍼져나갑니다. 칭찬은 잘 안 하는 것 같아. 예. 때문에 이 부정적인 말은 급속도로 퍼져나감을 여호수아도 알기 때문에 그 상황에 대해 부정적으로 느끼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퍼져나가면 분명히 패는 또 두 개로 나눠질 것입니다. 이 도는 것을, 성전을 도는 것을, 성을 도는 것을 긍정적으로 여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나눠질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온전한 순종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을 지킨다라는 것, 좋은 말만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더구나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황과 타인에 의해서 내 삶이 피해를 입었을 때는 더구나 다 내가 긍정적인 말, 좋은 말을 하기라는 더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에 여호수아가 침묵을 지키라고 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먼저는 너네가 부정적인 말을 함으로 통하여서 너 스스로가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부정적인 말을 함으로 통해서 그 말을 듣는 사람도 부정적인 생각이 싹 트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나의 말은 나에게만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끼치니 이 침묵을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순종해야 할 때에 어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굉장히 조롱하고 비판할 수가 있습니다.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하고 싶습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냐? 나도 시켜서 하는 거다. 어렵다, 힘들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말들을 하고 싶겠죠. 근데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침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할 때는 우리는 침묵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해야 할 딱 한마디가 있습니다. 너 민호야, 이거 해라. 한마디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외에는 다른 말이 필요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이 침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인물이 한 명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은 우리가 꿈을 이뤘던 요셉, 꿈꾸는 사람 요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가 형들에 의해서 팔려갔죠. 보디발에게 팔려갔습니다. 근데 참으로 열심으로 성실하게 일을 함에 따라서 그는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기를 시작합니다. 보디발이 이야기합니다. 내 집의 모든 것들을 다 관리해라. 대신 한 가지만 너의 손에 대지 마라. 내 와이프만은 건드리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와이프가 요셉에게 유혹을 한다. <laughs> 아, 성경에서 또 제가 설교하는데 꼬리 친다는 말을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유혹을 합니다. 예, 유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은 여기 넘어가지 않아요. 근데 자존심 상했던 이 아내가 이 남편에게 내가 요셉으로부터 추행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것은요, 이 보디발이 이 요셉을 감옥에 가둡니다. 근데 당시의 법에 따라 문화에 따라서는 요셉이 어떻게 되어져야 하냐면 죽어야 됩니다. 근데 이 보디발이 이 요셉을 죽이지 않고 감옥에 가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와이프의 말보다 요셉의 말을 더 신뢰했다라는 거예요. 다만 와이프가 하도 얘기를 하니 요셉을 가만히 내버려둘 수는 없고 어떠한 조치가 필요하니 그를 감옥에 가둔 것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요셉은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불평불만과 자신을 향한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그 상황에 나아갑니다. 감옥에서도 많은 사람들의 꿈을 해석해 줌에 따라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이야기했지만 나중에 그 사람들을 마주했을 때 왜 나를 기억하지 않았냐고, 당신 때문에 내가 더 감옥에 오래 있지 않았냐고 그 어떠한 말도 하지 않고 침묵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 요셉의 침묵을 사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침묵을 통해서 결국에 요셉이 어디까지 나아갑니까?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상황과 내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좀 불합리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불평불만과 어려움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나 스스로에게 되새기면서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침묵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그 침묵 가운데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침묵 가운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의 완벽함을, 완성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도님들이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의 힘겨움과 어려운 일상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고 믿는다고 한다면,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 정말로 하나님이심을 내가 인지하고 믿고 신뢰한다고 한다면 내 입에 어떠한 말을 하기에 앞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묵묵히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 눈앞에 있는 여리고성과 같은 삶의 문제와 어려움들을 반드시 해결하시리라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시면 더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면 저 목사님 계속 재미있대, 그렇죠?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참 재밌더라고요. 예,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여리고성이 무너진 다음에 백성들이 해야 할 두 가지를 언급합니다. 첫 번째로는 전에 정탐꾼들을 숨겨줬던 이 라합과 그녀의 가족들을 살려두라라는 거예요. 두 번째 또 백성들이 해야 할 것은 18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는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고 하여 고통을 당하여 되지 않도록 오직 너희는 바친 물건을 손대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너네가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에 성이 무너지고 그 성에 들어갈 때에 너희는 그 모든 사람들을 죽이고 가축들을 다 죽이되 그 안에서 가져야 할 그 전리품들을 너희 개인이 갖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곳간에 모아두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너희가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라합과 그의 가족들을 살리고 모든 사람들을 죽이며 그리고 그 모든 전리품들은 여호와의 곳간에 모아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과정 가운데서 요구하신 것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첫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돌아라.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돌고 나팔을 불고 소리를 쳐라. 라합과 그의 가족을 살려라. 그리고 모든 전리품은 너네가 갖는 것이 아니라 너네가 여호와의 곳간에 모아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실제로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해가 있었습니까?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 고고학 연구에 의하면요, 당시에 여리고성이 무너진 방식이 참 특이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그 건물을 무너뜨릴 때에 어떻게 무너뜨리죠? 어떻게 무너뜨리죠? 사람이 올라가서 무너뜨리나요? 아니죠. 요즘에는 이제 뭐 이렇게 화약을 통해서 폭탄을 통해서 툭 무너지게 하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무너뜨리면 한쪽으로 기울거나 뭐 바깥쪽으로 쓰러지거나 이렇게 됩니다. 근데 한 고고학 연구에 따르면 어떻게 무너졌냐면요, 이 성이 안으로 무너졌대요. 여러분, 안으로 무너졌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밖에 돌고 있던 백성들에게는 아무런 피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안에 있던 여리고 백성들만 어떻게 됩니까? 피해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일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그 순종에는 그 어떠함에도 다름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하셔야 할 마지막 것은 무엇이냐면 순종에는 조금의 다름도 존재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섯 바퀴 돌아, 여섯째 날까지 돈 것, 일곱째 날 일곱 바퀴 돈 것, 나팔을 불고 소리를 치고 라합과 가족들을 살리고 모든 것들에 조금의 틀림도 없어야 되고 다름도 없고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순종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내가 하고 싶은 순종, 내가 할 수 있는 순종의 선에서만 그 모든 것들을 이루고 싶어 합니다. 이건 역시도 나의 이성에 맞는 행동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또 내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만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조금의 다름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조금의 다름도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말에 순종하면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표출하지도 않았습니다. 가감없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본다면 순종의 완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참으로 바보 같은 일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조롱할 수도 있어요. 여섯째 날까지 일곱째 날까지 돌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위에서 바라보고 있었던 여리고 백성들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와, 저 바보들 뭐 하는 짓이야. 그렇게 우리를 조롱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의견이고 그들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의 다름도 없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순종대로 우리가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진 여리고 성과 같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그 성들은 다 반드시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지혜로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똑똑함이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이 아닙니다. 우리의 그 어떠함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되려 조금 부족해 보인다 할지라도 묵묵히 순종할 수 있는가, 이 한 가지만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은혜를 내려주신다 라고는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서 똑똑하게 살아가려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제가 무식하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똑똑하게 살아가야 할 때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할 때 그때가 마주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때 똑똑함을 포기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선택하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똑똑하게 살아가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지혜롭고 모든 문제의 해결점이 됩니다. 믿으십니까? 이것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한 가지인 것입니다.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에 순종의 완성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 많이 하지 마십시오. 침묵하십시오. 조금의 다름도 없이 모든 것들을 행하십시오. 그때에 우리의 삶에 놓여진 모든 삶의 여리고성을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반드시 그 순종의 완성을 이루셔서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